스위미는 빠르게 헤엄치는 까만색의 작은 물고기다. 다른 친구들은 모두 빨갛다. 스위미는 바닷속에서 친구들과 함께 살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친구들이 모두 큰 물고기에게 잡아먹히고 말았다. 스위미는 혼자 남게 되었다. 어느 날 스위미는 바위 뒤에서 자신의 친구들과 똑같이 생긴 물고기들을 발견했다. 물고기들은 큰 물고기가 무서워서 바위 뒤에서 나와 자유롭게 헤엄칠 수 없었다. 고민 끝에 스위미는 모두 함께 헤엄쳐서 큰 물고기인 척을 하자 라고 제안했다. 그리고 까만색이었던 스위미는 내가 눈이 될게 라고 말했다. 그렇게 작은 물고기들은 큰 물고기인 척을 하며 헤엄칠 수 있게 되었고 결국 큰 물고기를 쫓아내게 된다. 내 인생은 뭐였던 걸까? 왜 이렇게 된 거야? <laughs>
흘린 눈물만큼.
네? 뭐 하시는 거예요?
가만히 좀 있어. 움직이면 안 돼.
아니, 그니까 뭐 하시는 거냐고요?
보면 몰라? 까맣게 칠하고 있잖아.
그건 알겠는데 대체 왜요?
이 노래 몰라?
노래?
흘린 눈물만큼 까매질 수 있어. 아스팔트나 개미나 김처럼. 이라는 노래.
아니거든요. 가사 다 틀렸다고요.
그래.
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칠하지 마시라고요.
예? 뭐 어때서? 맞다. 나는 레온이야. 네 이름은?
스미레요.
스임이구나.
스미레라고요. 똑바로 좀 들으세요.
우차, 우차.
아, 까맣게 칠하지 마세요. 진짜 왜 이러시는 건데요?
원래 스임이는 혼자만 까맣잖아.
아니, 전 스위미가 아니라고요.
그래도 울고 있으니까 까맣게 칠해야지.
이제 안 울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사가 다 틀렸어요.
진짜네. 안 울잖아. 근데 왜 울었던 거야?
그쪽이랑은 상관없잖아요.
그렇게 말하지 말고 좀 알려줘. 우차.
아, 그만 좀 하시라고요.
우차, 우차.
아, 알겠어요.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리면 되잖아요.
오, 말해줄 거야?
네, 칠해지는 것보다는 낫죠. 제가 울고 있었던 이유는 저는 말기 암이에요.
에.
살 날이 반년밖에 안 남았대요. 하고 싶은 게 참 많았는데 전 이렇게 죽는 거예요.
우차, 우차.
아니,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그만 칠하세요, 좀.
스이미는 뭘 하고 싶은데?
그런 거 말해봤자 무슨 소용이에요. 어차피 반년밖에 못 사는데 절대 이룰 수 없는 꿈이에요.
우차, 우차.
아, 알겠어요. 말할게요. 제가 가장 하고 싶은 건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좋은 암 치료제를 만드는 거예요. 저는 결혼 전에는 연구소에서 그런 연구를 하고 지냈어요. 결혼 후에는 이런저런 이유로 못하게 됐지만 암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결국 제가 암에 걸려버리고 말았네요.
우차, 우차.
아니, 말해달라 해놓고 듣지도 않고 왜 또 칠하고 계시는 건데요?
다 듣고 있었어. 그럼 하면 되잖아.
듣고 계셨군요. 당연히 불가능하죠.
왜?
저 반년 후에는 죽는다니까요.
그래도 아직 반년이나 남았잖아.
반년밖에 안 남은 거죠.
반년 밖에인지 반년 이내인지는 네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
제 마음은 조금도 모르면서 잘도 그런 말을 하시네요. 저보다 오래 살 사람한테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거든요.
맞아. 네 마음은 알 수 없지.
그쵸? 그러니까 그런 말을 가볍게 하지 마시라고요.
가볍게 말한 건 아니야.
뭐라고요? 어? 형! 드디어 찾았네. 곧 끝난다니까. 어? 왜 그렇게 까마신가요? 그쪽 형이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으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대체 왜 그런 거야, 형?
에, 울고 있어서 그랬지.
무슨 소리야? 이해가 안 가네, 진짜. 됐으니까 그냥 그 사람 데리고 가세요, 좀. 네. 저는 우구모리 마모루라고 합니다. 오늘 일은 다음에 꼭 사과드리겠습니다. 사과는 필요 없으니까 그 인간이 두 번 다시 제 앞에 나타나게 하지나 마세요. 알겠습니다. 가자, 형.
에, 귀찮아. 가자.
<laughs> 내 이름은 스미레. 28살의 말기 암 환자이다. 내 인생이 이렇게 빨리 끝나게 될 줄은 몰랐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시어머니의 반대를 뿌리치고 연구를 계속할 걸 그랬어.
뭐? 결혼 후에도 계속 연구원을 하겠다고?
네, 그럴 생각이에요.
절대 안 되지.
네? 왜요?
여자는 결혼하면 집안일에 전념해야 하는 거야. 그리고 넌 이제 28살이잖니? 얼른 애 낳아야지. 일을 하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
그래도...
그래도고 뭐고 간에. 어쨌든 내가 시키는 대로 해 그냥. 안 그러면 이혼시킨다.
시어머니한테 이런 말을 들으며 압박을 받느라 직장에까지 민폐를 끼치게 되어 그만둘 수밖에 없게 된 것이다. 참고로 남편은 시어머니와 나에 대해서는 아무런 터치도 안 한다. 그저 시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하면 된다는 주의다. 물론 시어머니의 탓만은 아니다. 내 의견을 끝까지 밀어붙이지 못한 내 탓도 있다. 오랜만에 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고 말았네. 그 레온인가 뭔가 하는 사람 때문이다. 며칠 후.
나왔다.
아, 어머님.
또 자니? 참 할 일도 없구나.
아니요. 할 일이 없다기보다는.
됐다. 변명은 듣기 싫고. 일단 자, 여기 두고 간다.
이 많은 옷들은 다 뭐예요?
뭐긴 뭐야, 빨랫감이지.
네?
네가 여기서 뒹굴거리는 탓에 빨랫감이 쌓여서 직접 가져왔다. 왜? 병 핑계로 집안일도 안 할 생각이니?
아니요. 할게요.
당연히 해야지, 당연히. 이 정도도 못하면 정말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네. 가뜩이나 우리한테 민폐 끼치고 있는데 똑바로 해 너. 알겠어?
네.
그럼 난 간다. 빨래 제대로 해놔.
결국 이렇게 남은 반년은 집안일만 하다가 끝나게 되겠지. 뭐, 그래도 이게 내게 어울리는 마지막일지도 몰라. 빨래하러 가볼까?
스이미, 나도 도와줄게.
레온? 내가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말라고 했지?
어, 두 번이 아니라 세 번째야. 전에 아빠랑 같이 있을 때 본 적이 있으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고. 뭐야, 레온, 울어? 눈이 빨갛네?
아, 칠해야겠구나.
아니, 까맣게 칠할 필요는 없어. 근데 왜 우는 거야, 레온?
얘기해도 돼?
그래.
있잖아. 아빠가 죽어버렸어.
에?
스이미처럼 말기 암이었거든. 열심히 버텨왔는데
어머, 그래? 아, 그렇구나. 그런 상황인데 내가 그렇게 말해서 미안해.
아니야. 우리는 아빠 면회를 위해 여기로 왔던 거거든. 그래도 말기 암으로 죽은 게 아니야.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빠는 말기 암이었지만 뭔가 방법을 찾아 계속 살아가려고 했었어. 마지막까지 노력했던 모양이야. 근데 마지막에는 남의 목숨을 구하려다가 벼랑에서 떨어져서 죽었어.
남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아빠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도 않았고 남을 구해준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다가 죽었어. 난 스이미의 마음은 잘 모르지만 스이미를 발견했을 때 아빠가 스이미를 걱정했어.
어?
스이미가 인생을 포기하고 있는 것 같다면서.
그랬다고?
그래서 내가 스이미를 만나 얘기를 들어본 거야. 그래서 그 얘기를 아빠한테 했더니 아빠가 이렇게 전해달라고 하더라. 스이미는 할 수 있다고. 지금 이렇게 살아있으니까. 짧을지도 모르지만 뭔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포기하는 건 너무 아깝다고.
기회를?
너라면 할 수 있어, 스이미. 나도 도와줄게.
알겠어. 해볼게. 반년이나 남았으니까.
스이미!
그렇게 나는 다시 연구를 시작하기로 했다. 솔직히 반년 만에 약을 개발하는 건 99% 불가능하다. 그래도 해보자. 이대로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것보다는 레온의 아빠처럼 마지막까지 발버둥 치다가 죽는 게 무조건 후회가 남지 않을 거야. 며칠 후. 아, 이건 아닌가? 그럼 이러면 어떠려나?
들어간다. 스미레, 빨래는 어디에 있니? 설마 안 해놓은 건 아니겠지?
아, 이거라면 괜찮을지도 몰라.
스미레, 너 듣고 있어? 이게 시어머니를 면전에 대고 무시해?
아, 죄송해요, 어머님. 실험에 집중하고 있느라.
뭐? 실험? 곧 죽을 애가 뭔 아직도 그런 쓸데없는 짓이나 하고 있어? 정말 기가 찬다.
어머님께 있어서는 쓸데없는 짓일지 몰라도 제게 있어서는 그렇지 않아요.
아우, 몰라, 됐고. 그래서 빨래는 어디에 있니?
저쪽에 있어요.
어머, 이게 뭐야?
네?
왜 와이셔츠에 다림질도 안 해놨어? 다림질까지 다 해놨어야지.
죄송해요. 다리미가 없어서.
다리미가 없으면 사오면 되잖아. 진짜 왜 이렇게 무능하니 넌? 불량품이면 집안일이라도 좀 똑바로 하란 말이야.
불량품?
내가 뭐 틀린 말이라도 했니? 결혼해서 바로 애도 안 낳고 죽어버리는 며느리가 불량품이 아니면 뭐야 그럼? 넌 정말 왜 그러는 거니? 뭐 됐다. 병원에 있어봤자 또 쓸데없는 짓만 하면서 집안일은 나 몰라라 할 거 뻔히 아는데 그냥 퇴원시켜야겠어.
네?
집에 와서 집안일이나 해. 알겠어? 죽을 때까지 계속 하라고. 가자.
알겠어요. 하, 결국 나는 마지막까지 시어머니가 시키는 집안일만 하다가 인생이 끝나는구나. 잠깐이나마 내가 하고 싶었던 걸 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laughs> 뭐야 니들. 아, 비켜봐 좀.
어?
아니, 못 비켜.
네, 못 비켜드려요.
뭐라고? 수임이를 돌려줘. 뭐라는 거야? 얘는 우리 집 애야. 너야말로 뭐라는 거야? 수임이는 우리의 소중한 동료라고. 수임이는 소유물이 아니야. 우리 동료이자 눈이라고.
형, 눈은 아니야. 그러면 진짜로 수임이가 되는 거잖아.
동료 좋아하네. 유치하다 유치해. 다 죽어가는 애한테 동료는 무슨. 봐봐, 엄청 많잖아. 에? 뭐야, 이 빨간 옷을 입은 사람들은?
에? 에? 이거 형이 입힌 거지?
자, 너도 갈아입어, 마모루.
형도 벌써 갈아입었네?
이 사람들 뭐냐고?
누구지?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말했잖아, 동료라고.
맞다! TV에서 본 적이 있어. 정치가에 연예인에 노벨상을 받은 사람들까지 있잖아. 왜 여기에 이런 옷을 입고 나타난 거지?
뭐?
다들 스미레 씨를 도와주러 오셨어요. 형이 말을 걸어 모아줬죠.
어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으면 반년 안에 가능할지도 모르지 않겠어?
대박.
일단 이 자식은 방해되니까 우리가 데려가자고.
알겠습니다.
이거 놔! 당신들 뭔데? 약사들이야.
<laughs> 아니, 누가 봐도 약사로는 안 보이는데 설마 야쿠자? 글쎄요. 그럼 이노즈카 씨, 헤이지 씨, 그분 좀 잘 부탁드릴게요.
그래, 덤으로 이 자식의 아들놈도 같이 잡아가도록 하지.
자, 가자. 이 많은 사람들을 다 적으로 돌린 겁니다. 이제 이 세상에 발 디딜 곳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이건 놔! 제발 좀!
와,
자, 그럼 스이미도 가자.
어디로?
연구소. 스이미를 위해 만들었어. 동료 중에 의사도 있으니까 치료를 받아가며 연구할 수 있어.
연구소를 만들었다고? 이렇게 많은 멤버들을 모으고 그런 것까지 가능하다니. 당신들 대체 정체가 뭐예요? 저는 우구모리 그룹의 부사장 우구모리 마모루고요. 형은 우구모리 그룹의 사장 우구모리 레온이에요. 에? 그 천하의 우구모리 그룹의 CEO 형제? 자, 일단 얼른 가요. 남은 시간을 소중하게 써야죠.
에, 귀찮아. 가자.
아, 네. 이렇게 나는 그 형제들이 만들어준 연구소에서 동료들과 함께 연구를 하게 되었다. 레온이 모아준 동료들은 하나같이 나처럼 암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줄기를 바라는 사람들이라고 한다. 그리고 반년 후. 아, 정말 지친다. 무리하게 만들어서 죄송해요. 아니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건데 뭐. 오히려 이렇게 하게 해줘서 감사하지. 다들 내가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줘서 고마워. 그리고 천국으로 가서 너희 아빠를 만나게 되면 고맙다고 전해드려야지. 그래도 정말 약을 완성하게 돼서 다행이야.
스이미, 우리가 꼭 너의 약을 온 세상에 다 전해줄게.
레온, 마모루, 다들 잘 부탁해. 나 혼자서는 절대 완성시킬 수 없었을 거야. 하지만 모두의 덕에 결국 이뤄냈네. 정말 고마워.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일을 시켜줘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해줘서. 그래도 아직 동료들이랑 뭔가 더 하고 싶었는데.
스이미, 할 수 있어. 천국에 가더라도 스이미가 우리의 동료라는 사실은 바뀌지 않으니까.
네, 스이미 씨는 저희의 마음속에서 계속 살아갈 거예요. 그러니 앞으로도 함께 이 세상 사람들을 구해 나가요. 그래, 또 너희들과 함께 누군가를 구할 수 있구나. 기쁘네. 레온, 마모루, 다들 앞으로도 잘 부탁해.
응, 잘 부탁해, 스이미.
앞으로도 열심히 해보죠. <laughs>
스이미.
스미레 씨. 이렇게 나는 천국으로 떠났다. 반년이라는 시간은 보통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짧은 시간이겠지. 하지만 반년 동안 나는 동료들을 만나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었다. 이게 다 동료들 덕이다.
혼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었으니까. 암과 싸워가며 암에 맞서는 약을 개발할 수 있었던 건 동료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레온과 마모루를 만나 정말 다행이다. 마지막 순간까지 도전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정말 고마워, 다들.